네, 안녕하세요. 예, 논사랑 이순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충남에서 육성한 신품종 만복벼의 주요 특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만복벼는 충남 5호로서 운광벼와 충남 2호를 교배해서 만드는 품종입니다. 이 품종은 만생종입니다. 출수기가 8월 24일로 출수가 상당히 늦습니다. 만일에 기상 이변이나 너무 늦게 이앙을 하게 되면 9월에 출수가 되기 때문에 이앙 시기를 앞당겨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이 품종을 청주 지역에서 농가에서 재배했을 때 출수가 9월 달에 출수가 되다 보니까 농가 쪽에서 상당히 당황을 했었고 또 수량도 많이 떨어져서 고심이 많았던 품종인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그 품종의 특성을 알고 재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만복벼는 출수가 늦기 때문에 청주 지역 등 이쪽 지역에서는 재배를 그렇게 권장하지 않습니다. 만일에 이 품종을 재배를 한다고 하면 5월 10일경, 늦어도 5월 15일 이전에 이앙을 해줘야 되고, 충남 지역에서는 5월 중순, 전라도와 경상도 지역에서는 5월 하순까지도 가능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조생종 품종들이 밥맛이 없는 이유는 고온에 의해서 등숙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출수기가 늦어질수록 밥맛이 좋고 수량적인 측면에서도 안전하며 단백질 함량도 적고 완전미 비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출수기를 뒤로 늦추는 품종들이 밥맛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만복벼 품종도 출수기가 뒤로 늦은 8월 24일이기 때문에 밥맛이 좋은 품종입니다. 이 만복벼는 키가 크지만 도복에 강한 특징을 가지고 있고 천립중이 좀 많이 나갑니다. 쌀 수량은 631kg로서 수량이 높은 그런 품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품종을 재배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출수기가 늦기 때문에 이앙 시기를 앞당겨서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특히 출수 쪽에 문제가 되기 때문에 늦심기를 지양해야만 될 것 같습니다.
또 병해충 쪽에서는 그렇게 강한 특징을 보여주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인 방제를 잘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질소질 비료를 많이 주지 말고 적정 시비를 해야만 됩니다. 만복벼라고 그 명명 사유는 무한천이 흐르는 지역에서 만든 벼, 충남 예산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만든 벼입니다. 이앙 시기별 출수기를 볼 것 같으면 전체적으로 출수기가 8월 24일로 삼광 8월 16일에 비해서 8일 정도 출수기가 늦은 품종입니다. 수전일수는 6일입니다. 백옥향보다는 하루 이렇게 빠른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키는 79cm입니다. 도복의 안전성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수수는 좀 많습니다. 수수는 14개고, 18개고, 수당 벼알수는 103개가 되겠습니다. 등숙비율 쪽에 대한 것은 좀 떨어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미 천립중은 24.3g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 만복벼는 흰잎 잎마름병에 좀 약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안 지역 바람이 부는 이쪽에서는 재배를 좀 지양해 주셔야 되고, 특히 흰잎 잎마름병의 발생 원인을 볼 것 같으면 태풍이라든가 바람이 불어서 상처가 생긴 거기에 세균이 침입을 해서 발생이 됩니다. 이 세균은 한번 발생된 포장에서는 해마다 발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흰잎 잎마름병이 발생된 포장에서는 예방 위주의 방제를 잘 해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병해충 방제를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농수로 물을 사용하게 되면 흰잎 잎마름병의 문제점을 가져옵니다. 흰잎 잎마름병은 나도겨풀, 줄풀, 겨풀 등이 논둑뿐만 아니라 농수로에서 발생이 되기 때문에 그 물을 사용해서 병해충 방제를 하게 되면 흰잎 잎마름병이 이병이 되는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농수로 물을 사용해서 방제를 하지 않아야 됩니다. 이 흰잎 잎마름병이 초기에 발생이 되어버리면 등숙률을 떨어뜨리고 염분 비율을 떨어뜨려서 수량 감소율이 최고 15% 정도까지 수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만복벼가 흰잎 잎마름병에 약하기 때문에 예방 위주의 철저한 방제를 해줘야만 되겠습니다. 쌀 수량은 631kg로서 삼광벼인 597kg에 비해서 수량이 6% 정도 증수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도정에 관련 특성을 보면 전반적으로 삼광에 비해서 떨어지는 그런 경향입니다. 현백률도 떨어지고 도정률이 떨어집니다. 쇠미율이 4.2%로서 높고 백미 완전임률도 86.6%로서 삼광에 비해서 9% 정도 이상 떨어지는 품종입니다. 그래서 쌀 수량은 높지만 도정에 관련 특징을 보면은 떨어지는 그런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만복벼는 신백이 조금 있습니다. 신백은 가운데에 하얀 거고 복백은 쌀 겉에 하얗게 되는 건데, 신백은 조금 있지만 전반적으로 쌀알이 맑고 투명합니다. 단백질 함량도 5.9%로서 단백질 함량이 일반적인 품종에 비해서는 낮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아밀로스 함량이 높으면 밥맛이 떨어지는 그런 경향인데, 이 만복벼는 아밀로스 함량이 18.2%로서 낮고 윤기치도 74.8로서 밥맛이 굉장히 좋은 품종이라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토요 식미치에 의한 윤기치가 74.8로서 굉장히 높은 적이었고요. 밥맛 관능 검정을 했을 때 5 정도의 척도를 보고 비교를 했을 때 삼광이 3.6인 반면에 이 만복벼는 4.1로서 윤기와 밥냄새, 찰기, 질감 등 모든 면에서 삼광보다도 뛰어난 밥맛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 만복벼는 밥맛이 삼광에 비해서 월등하게 높기 때문에 계약 재배라든가 아니면 집단적으로 재배를 많이 하고 학교 급식 납품용으로도 많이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최고 품종인 삼광에 비해서 밥맛이 좋기 때문에 앞으로 재배 면적이 점차 늘어날 수 있는 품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 만복벼의 주요 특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